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쭌팀장입니다. 여러분, 이 분기에 이 어닝 시즌 있잖아요. 이 우려와 좀 다르게 좀 실적을 발표한 기업 대부분이 지금 예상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뭐 그만큼 기대치가 좀 낮았던 것도 있겠지만 이 경기에 대한 긍정적인 좀 시각으로 연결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마 이는 지수도 상승으로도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아마 테슬라 장 마감 이후에 발표한 실적이 또 예상보다 좋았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기대감만으로 기술주가 상승하고 있지 않음을 좀 보여주고 하나의 단적인 예이거든요. 아마 뭐 다만 상승 흐름이 이어지면서 반면에 또 차익 실현 또한 욕구도 좀 강한 시점입니다. 다음 주에 또 에프오엠씨 또 있는 것만큼 앞으로 관망세도 짙어지기 때문에 또 상승폭은 좀 제한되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또 시장 기대는 이어지고 있고요. 이는 또 풍부한 자금 유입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지수 상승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어제 테슬라 실적 나쁘지 않은 흐름, 바로 미국 증시도 어제도 빨간불이었습니다. 우리 K 증시, 우리 국내 증시도 한번 빨간불로 불장으로 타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오늘 바로 이 제이스코홀딩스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이게 하방 흐름으로 좀 내려왔었습니다. 결국엔 저점을 찍긴 했는데 잠시 횡보를 이어가는 중에 캔들 좀 붙여갔었죠. 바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크게 오르면서 전일 대비 무려 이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그쵸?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지금 급상승 중에 있다라는 거죠. 거래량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여기에 엄청난 또 수급이 현재 몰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그동안은요, 아마 리튬에 좀 가려서 빛을 덜 본 이 니켈이 중심 소재로 등장하게 된 겁니다. 지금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리튬 관련해서 이 리튬 물량이 얼마 남지 않았다 라는 얘기 좀 나올 정도죠. 이 시점에 맞춰서 이렇게 상한가 행진을 이어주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 충분히 지금 이 종목 제이스코 홀딩스가 앞으로 주가 탄력적으로 올라간다면 충분히 십연상도 가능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왜요? 지금 리튬과 니켈의 역전 관계로 전환됐습니다. 특히 이차전지의 하이니켈 시대로 대전환, 다른 니켈이 첫 부상되고 있는 건데요. 바로 니켈이 이차전지의 중심으로 간다고 여러분 배터리 삼, 사 다 이렇게 선언했어요, 이미. 그 원년이 바로 올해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 니켈은 여러분 부르는 게 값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막 차려준 밥상인데 굳이 내가 이거를 걷어찰 이유가 없는 거죠. 내일 당연히 상따 하려고 지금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요, 제이스코 홀딩스가 처음에 이 개발 운영권을 획득할 때 상 풀렸지만 며칠 지나면서 다 회복하고 더 오른 기억이 있습니다. 특히 니켈은 바로 이차 전지의 핵심 소재잖아요. 기다리면 다시 일단은 얼마요? 고점 찍었을 때 이때 오천 원대 바로 또 올라갑니다. 여기 여러분. 급증하는 니켈 수요로 이 글로벌 양극재 기업들이요, 일제히 다 니켈 확보를 위해서 좀 총력을 기울이고 있거든요. 때마침 제이스코 홀딩스가 여러분 이번에 필리핀 정부 소유의 니켈 광산을 추가적으로 확보를 했습니다. 당연히 그러면 니켈 원광 사업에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여기에 니켈 원광 세계 이 대 생산국이 바로 필리핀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여러분은 제이스코 홀딩스가 여기에 바로 니켈 광산을 확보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승인을 좀 완료를 하고요. 이후에는 바로 내년 초에는 본격적인 이 채굴 작업에 돌입할 계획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니켈 함량에 대한 뭐 성분 분석, 또 매장량, 또 개발 계획서를 제출하면 바로 승인 후에 니켈 원광 뭐 할 수 있어요? 채굴 작업까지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실질적인. 그래서 여러분 지금 니켈 원광의 육로 이송이 필요 없는 최상의 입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생산 비용 최대한 줄이고 판매 단가를 최대한 높일 수 있어서 앞으로 또 니켈 광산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수익성이 더 기대가 되는 겁니다. 결국 주식은 뭐겠어요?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잖아요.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 충분히 변동성이 큰 내용인 만큼 미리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매도안이 맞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가져갈지 믿고 추매를 해볼지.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는 시점에서 제이스코 홀딩스 나는 최소 한 주는 가지고 있었어 라고 하신다면 자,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에 대한 정확한 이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부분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 정보 필히 더 받아보셔서 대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건 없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 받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제이스코 홀딩스입니다. 이 정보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아, 난 여지껏 그냥 혼자 기사나 뉴스를 보고 투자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 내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이나 운에 의해서 그냥 맡겨서 하시는 분들은요, 이젠 아니죠. 제대로 된 정보를 토대로 해서 뭐 하셔야 돼요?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를 잘 정리해서 공개할 테니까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이스코홀딩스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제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제이. 특히 여러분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보내시면 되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피드백을 네, 받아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잘 가져가셔서 대응하시되 이참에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의 계좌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니까요. 필히 여러분들 잘 가져가셔서 이참에 여러분들의 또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 계좌로 좀 바뀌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마침 또 제 영상 들어오신 분 정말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칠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여러분들한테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정보 칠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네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무상증자, 엠에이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칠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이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삼천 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사만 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칠천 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삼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칠천팔백육십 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칠월 기준으로 했을 때 칠천팔백육십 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삼만 천팔백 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육천 퍼센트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백 퍼센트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늦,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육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이만 원, 뭐 삼만 원에 들어가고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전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육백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정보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제이스코 홀딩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가 장중에 상한가를 바로 기록했거든요. 바로 니켈 광산 운영권 획득의 그 기대감 때문에 지금 상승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빛을 보고 있느냐? 그동안 사실 리튬이 워낙 시장에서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이었잖아요. 이제 리튬의 소재에서 어디로 넘어갔습니까? 니켈 소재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워낙 지금도 리튬이 고갈되고 있는 시점에서 이를 대체할 수 있는 니켈이 좀 더 시장에서 더욱더 크게 하나의 상승 재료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한마디로 리튬과 니켈의 역전 관계가 될 거라는 거죠. 뭐 니켈 당연히 이 차 전지에 관련돼서 중심 소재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미 유명한 배터리 삼 사가 다 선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니켈은 여러분 이제 부르는 게 값이 될 거예요. 더군다나 이번에 이렇게 광산까지도 획득을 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승인 이후에 채굴까지도 들어간다면 여러분 이거는 걷잡을 수 없이 주가는 그냥 날아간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정말 저점 매수에 뭐다? 기회라는 거죠. 그렇죠? 왜냐? 지금 니켈 함량에 대한 성분 분석이라든지 또 매장량, 뭐 개발 계획서를 제출하기만 하면 이 승인 이후에는요, 어때요? 바로 니켈 원광 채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좋은 기회. 더구나 제이스코 홀딩스가 주요 주주로 참여를 했기 때문에 니켈 광산을 주도적으로 개발하는 것이 긍정적일 것이라는 또 부분이 계속 또 주가에 반영될 겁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여러분 지금 정말 좋은 기회를 반드시 잡고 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보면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고점 찍고 내려오긴 했어도 바닥을 다져왔고요. 자, 이렇게 오르기만 하는 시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얼마 삼천사백 원대 충분히 여러분 얼마까지 갈 수 있어요? 자, 이 오천 원 선까지 가는 건 그리 어렵지 않다라는 거. 저 충분히 여러분 상승폭을 가져갈 텐데 지금이 오히려 무슨 기회다? 저점 매수의 기회. 우리 항상 저점에서 매수, 올랐을 때 고점에서 매도한 전략을 세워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제 앞으로 남은 게 뭐겠어요? 추가적인 뭐 이슈나 재료, 모멘텀이겠죠. 이렇게 상승 재료가 있을 때 주가는요, 시황과 특히 시장과 관계없이 무관하게 주가는 상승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 당연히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특히나 지금 올라감에 있어서 세력들도 흔들면서 올라갈 거란 말이죠. 절대로 물량도 뺏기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사전에 미리 정보 공유하고 가는 거니까요. 잘 가져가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경우 반드시 주가는 여러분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지금이 오히려 시작이라는 거. 자, 제이스코홀딩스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무료로 말씀드렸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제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제가 빠른 정보와 함께 또 피드백도 받아보실 수 도와드릴 뿐만 아니라 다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 동시에 공유해드릴 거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라도요, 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뭐 궁금하신 거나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아마 생기실 거예요. 뭐 망설이지 마시고 언제든지 괜찮습니다. 오전 오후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 편한 시간대에 저한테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좀 순서대로 확인을 하고 자세하게 답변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우리 주주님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요즘 같은 장 그나마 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을 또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수익 또한 든든하게 또 계좌 불려가시면서 극대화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